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에 제가 해볼 컨텐츠는 두구두구 드디어 여러분들 예상하셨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2호선 1단계 구간을 소개합니다. 먼저 올라가 줍시다. 여기는 제가 저번 시간에 영상을 올렸던 가장 간단한 지하철역 만들기 편에서 나왔던 초록별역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여긴 종착역이고요. 다음 역으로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야겠죠? 자, 이제 다시 역을 향해 출발! 오! 자, 이렇게 다음 역에 도착했습니다. 두 번째 역이요. 자, 두 번째 역은 여기 서문역입니다. 제가 왜 이 역을 서문역으로 지었다면, 올라가 봅시다. 여기 주변에는 아직 저기 초기라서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나중에 구독자 500명, 1000명 오른다면 여기다가 이렇게 서쪽에 문을 만들 겁니다. 저번에 그 몇 달 전에 그 북쪽에 그 구독자 100명을 기념한다고, 또 동쪽에 구독자 200명을 기대한다고 뭐 100명, 200명 그 기념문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한 구독자 500명 정도 될 때 여기 문을 하나 세울 겁니다. 자, 이제 다시 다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역에 도착했습니다. 세 번째 역 이름은 발전동역입니다. 여기는 본격적인 도심 구간의 시작으로 이제 여기 3번 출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본격적으로 도심 구간이 시작되는데요. 뭐 여기는 아직까지는 특별한 설명이 없으니까 또 다음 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여기는 무슨 역인지 예상하셨죠? 바로 1호선과의 환승이 가능한 시청역입니다. 여기서 1호선으로 바로 환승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이렇게 환승통로 가보면 저번에 제가 개통했던 여기 1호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쪽은 저기 대합실이고요. 2호선 출구로 나가면 여기는 샌드박스 네트워크 건물하고 여기 시청하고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여기는 도심만 꾸며져 있는 게 참 신기하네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다음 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번째로 도착한 역은 창의동 공원역입니다. 이 역은 그야말로 저번에 그 창의동 공원역 만들기를 설명하셨고, 여기 위쪽에는 또 창의동 공원역을 만들기를 강좌했었잖아요. 여기는 바로 창의동 공원역입니다. 자, 이제 다음 역으로 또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동문역에 도착했습니다. 이 역의 유래가 된 저기 바로 여기 구독자 200명을 기념하기 위한 여기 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동문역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서 보이면 공공으로 보이지만 여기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구독자 200명을 기념하기 위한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역은 그 반지하역 만들기 강좌에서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지하 1층 승강장, 지상 1층 대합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다음 역으로 또 가보도록 하죠. 다음 역부터는 이제 지상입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동문역의 그 강의 그 나루에 있어서 동문나루역이라고 불립니다. 여기는 뭐 특별히 설명드릴 게 없이 그냥 강가 주변이라서 이제 마지막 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마지막 역까지는 좀 길어요. 자, 이렇게 드디어 마지막 역인 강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역은 마찬가지로 아까 그 전역과 동일하게 강의 주변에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서울지하철TV 2호선 1단계 구간을 저와 함께 둘러봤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